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 3가지 BAIFEILI C414, Godox 무선 마이크 무브링크 II, M1, M2, 그리고 BOYA BY-M1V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각 제품의 기능과 장점, 사용자 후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BAIFEILI C414 전문 콘덴서 마이크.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BAIFEILI C414 전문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고음질 녹음을 제공하는 콘덴서 마이크로 스튜디오 녹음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파수 응답 범위로 다양한 소리를 섬세하게 잡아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메탈 바디로 제작되어 안정성이 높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C414의 뛰어난 음질과 가격 대비 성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음악 녹음이나 팟캐스트 제작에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2. Godox 무선 마이크 무브링크 II M1 M2. 다음은 Godox 무선 마이크 무브링크 II M1 M2입니다. 무선 기능으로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2.4GHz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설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무브링크 II의 편리한 사용성과 안정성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브이로그나 현장 인터뷰에 많이 활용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3. BOYA BY-M1V 무선 라발리에 라펠 콘덴서 마이크. 마지막으로 BOYA BY-M1V 무선 라발리에 마이크를 소개합니다. 라펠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옷에 부착할 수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3.5 TRRS 잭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긴 케이블로 이동 범위가 넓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BY-M1V는 특히 유튜버와 강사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BAIFEILI C414, Godox 무선 마이크 무브링크 II, M1, M2, BOYA BY-M1V를 살펴보았습니다. 각 제품마다 고유한 장점이 있으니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